안녕하세요, 메디카페 여러분. 대구 동구 마디포근 마취통증의학과 원장 권녕건입니다. 오늘은 현대인의 고질병 허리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허리디스크를 설명하기에 앞서 우리는 척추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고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시죠? 우리 몸을 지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뼈 중에 척추가 있습니다. 머리부터 시작해서 허리까지 이어져 있죠. 경추, 흉추, 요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그 신경 중에 척수라는 큰 신경 다발을 척추가 보호하고 몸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척추와 척추 사이에 젤리 같은 형태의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구조물이 디스크입니다. 우리가 척추간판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디스크가 제자리에 있지 않고 뒤로 튀어나가게 됨으로써 신경을 눌러서 저림, 통증을 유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얘기하죠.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렸는데요. 우리가 디스크라고 했을 때도 단계가 쭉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경증과 중증으로 나눠져 있는데 단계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로 좀 세분화되어 있지만 우리가 간략하게 알아야 될 거는 디스크라는 것은 아까 젤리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젤리 같은 성분 안에는 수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수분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혹은 사고나 충격으로 인해서 수분이 빠지게 되면서 디스크가 기능을 조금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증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아직 많이 차 있는 경우로 충격 흡수라든가 구조가 움직였을 때 완화되고 제자리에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이 높고, 수분이 빠지게 되면 디스크 자체가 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이때는 돌아갈 수 있는 능력도 많이 떨어지고요. 디스크가 탈출을 했을 때 이 부분을 회복하기도 어려워집니다. 디스크라는 것 자체도 신경을 눌렀을 때 증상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탈출을 해버려서 돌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면은 완벽하게 치료가 되기는 어렵죠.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치료가 가능하기도 불가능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엠알아이 촬영이라든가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 시술, 주사를 필요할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수분이 보충이 될 수는 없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수분이 일정 부분은 회복을 할 수는 있습니다. 몸은 대부분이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닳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회복이 가능하지만 우리가 어떤 치료를 통해도 이미 닳은 거에 대해서는 회복이 많이 어렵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뒤에 나오지만 운동을 통해서 자세 교정을 통해서 닳는 것 자체를 안 하도록, 최소화하도록.
우리가 허리 통증과 디스크를 명확하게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디스크 안에도 허리 통증이 포함되는 개념이고요. 그리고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허리 디스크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예를 들면 뭐 축구라든가 이런 무거운 걸 드는 운동을 제외하고 그런 운동을 하고 나서 허리가 삐었다. 혹은 잠을 잤는데 아침에 담이 걸렸다. 자세를 구부정하고 있었더니 허리가 아프더라. 요런 개념의 허리 통증과 나이가 들어서 허리가 아프다, 자고 일어났는데 회복이 안 된다, 그리고 다리 쪽으로 하지 쪽으로 저림, 통증 이런 게 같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디스크 쪽이 좀 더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림 증상이나 통증 같은 경우에도 허리 디스크와 관계가 높지만 디스크와 관계없는 좌골신경통이나 이상근 증후군 같이 디스크에서 나온 신경들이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의 형태로 바뀌고 그 척추에서 나온 부위에서 영향을 줘서 마치 디스크와 같은 통증을 느낄 수도 있게 됩니다.
악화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오십, 육십 대 혹은 그 이상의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삼십 대에도 허리 디스크를 가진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검사를 하기가 힘들었죠. 요즘에는 병원도 많고 엠알아이 촬영이 보다 상용화됐기 때문에 가서 검사를 해보고 증상을 확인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젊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증상은 없고 방치라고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엠알아이를 통해서 촬영을 했는데 디스크가 이미 아까 전에 말했듯이 경증 혹은 중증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삼십 대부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적절하게 아, 내가 이제부터 허리를 관리를 해줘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검사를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해보는 게 중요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충격이나 외상이 아닌 퇴행성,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발생하는 경우에는 방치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증상이 조금 있다고 해서 내가 디스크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대부분은 내가 건강 염려증이나 아니면 내가 어떤 운동이나 신체적 그런 전문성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아닌 이상 놓치기가 많이 쉽죠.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디스크가 많이 발생을 되고 뭐 방치가 됐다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정도가 된 다음에 병원을 오는 경우가 많고, 그러면 기대 치료 효과도 낮은 편이죠. 되도록이면 일찍부터 내 몸을 검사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기에 앞서서 주 원인은 어떻게 될까요?
디스크 탈출증의 주 원인은 아무래도 압박이 가장 큰 원인이 되겠죠. 우리가 항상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 척추가 위에서부터 무게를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래로 갈수록 디스크 탈출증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목, 등, 허리, 그리고 허리 중에서도 가장 아래쪽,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탈출증이, 이 압력이 계속 가해지는 경우에는 디스크 탈출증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아까 전에 친구분이 디스크가 있다고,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네.
타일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물건을 운반을 하게 되고 계속 꾸부정한 자세로 허리를 숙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허리에 압력을 훨씬 많이 주게 되죠. 우리가 무게 자체를 높이는 방법도 압력을 많이 주게 되지만 허리를 숙이게 되면 척추의 앞쪽 부분이 많이 압박을 받으면서 뒤쪽 부분으로 추간판이 탈출을 하게 되고요. 이 탈출했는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게 되면 디스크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세들이 계속 반복되고 그리고 습관화되다 보면 증상을 훨씬 악화시키게 되죠.
수면 습관이 허리 디스크에 영향을 미칠까요?
네, 당연히 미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의 삼분의 일가량을 수면 그리고 누워서 지내게 되는데요. 우리가 예전에는 딱딱한 바닥에서 많이 잤다고 하면 요즘은 침대라는 가구를 통해서 좀 푹신푹신한 자세를 많이 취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 몸은 누웠을 때 허리를 아치형으로 아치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너무 푹신푹신하거나 너무 딱딱한 바닥에서는 이 아치가 무너지거나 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육이 항상 긴장을 해야 됩니다. 근육이 긴장하게 되면 당연히 아래 위에서 눌렀던 척추의 압력을 누워서도 똑같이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쉬면서 근육도 쉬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척추가 아치형을 그리면서 압력을 최대한 분산을 해서 디스크들이 쉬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그 시간을 우리가 수면을 통해서 회복을 하게 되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되는 경우에는 디스크가 계속 자극을 받고 압력을 받으면서 오히려 자고 일어났을 때 다음날 아침에 더 아프거나 신경통이 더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우리가 침대에 대해서 비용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그 부분을 조금 투자를 했으면 하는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베개부터 시작해서 침대까지 요즘은 기능성 침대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침대가 싼 거는 몇십만 원에서 비싼 거는 억 단위까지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백만 원 단위에서 몇백만 원 정도를 통해서 내 척추를 수십 년간 지킬 수 있다면 저는 투자를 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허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침대를 바꿨을 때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됩니다. 특히 요즘은 스프링, 그다음에 뭐 돌침대, 뭐 라텍스, 메모리폼 여러 가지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침대는 반드시 누워보고 내 몸에 맞는 거를 선택을 해야 돼요. 내 병 상태도 다르고요. 내 골반 구조도 다르고요. 내 키도 다르기 때문에 좋다는 침대를 누웠는데 내가 불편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누워보고 침대를 결정을 하고 침대에 돈 투자를 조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부분은 일단은 병원에 가셔가지고 현재 내 몸의 상태를 내가 인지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왜 침대에서 잤을 때 불편했을까? 왜 소파가 잤을 때 더 편했을까를 파악을 해야 돼요. 스프링이라고 내 몸에 무조건 맞고 메모리 폼이라서 안 맞지는 않고요. 이 메모리 폼이 내 몸에 맞는 형태의 메모리 폼인지, 메모리 폼도 여러 가지 이제 깊이라든가 그 단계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좀 찾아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 말씀드린 것처럼 누워보고 결정을 하는 게, 내가 남들 다 좋다고 하는 뭐 라텍스, 뭐 비싼 침대에 누웠는데 내 몸이랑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내 현재 아치가 무너져 있을 수도 있고, 내 현재 아치를 받칠 만큼의 메모리 폼이 유지가 안 될 수도 있고, 물침대에도 허리를 잘 구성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물침대에서 내 아치나 내 허리를 구성하고 있는 근육들이 잘 작용을 못한다면 오히려 물 위에서 내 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계속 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웠을 때 내 엉덩이부터, 그리고 몸은 올록볼록 하잖아요. 허리 아치를 받칠 수 있는지, 내 엉덩이를 잘 받칠 수 있는지, 등을 잘 받칠 수 있는지, 베개 목을 잘 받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고 침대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들 때도 그렇고 앉을 때도 그렇고 허리가 구부려지면 디스크 압력이 심해져서 뒤쪽으로 디스크 탈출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이제 앉는 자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허리를 엉덩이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허리가 구부정하게 앉으면 허리, 목 둘 다 굉장히 압력을 많이 받게 되죠. 우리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하고 한 1시간에서 두 시간만 시간이 경과하면 다들 그렇게 앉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인들이 디스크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들 때는 우리가 인터넷에 조금만 찾아봐도 물건을 요렇게 드세요 라고 하는 자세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물건을 들 때 허리를 꾸부정하게 들어버리면 또 디스크 압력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해서 같은 무게를 들더라도 허리 뒤에는 똑같은 압력이 아니라 굉장히 심한 압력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허리를 꼿꼿이 세우는 자세인데 완전하게 허리 힘을 빡 주고 세우는 자세는 또 아니에요. 그래서 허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어디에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도 배워야 합니다.
이, 이게 맞는 말인가요?
허리 디스크도 물론 유전이 됩니다. 우리 몸은 부모 세대에 의해서 디엔에이를 물려받기 때문에 모든 심장, 폐, 머리, 근육, 디스크까지 다 유전이 되죠. 우리가 일란성 쌍둥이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는데요. 일란성 쌍둥이들이 각기 다른 직업을 갖고 시간이 흘렀을 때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디스크 변화가 비슷하더라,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디스크가 혹은 뭐 다른 질환들이 백 퍼센트 유전은 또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물려받은 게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지만 환경을 통해서 또 한 절반가량은 디스크를 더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도 있고, 습관이나 자세를 통해서 디스크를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디스크 탈출증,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다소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귀에 쏙쏙 들어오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앞에서도 강조했듯이 영상에서 얻으신 지식이나 그런 내용들은 너무 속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허리 통증이나 관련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주변의 전문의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몸은 소중하고 다양하니까요.